수빈 씨, LS그룹 창립 이십 주년 관련 보도자료 다 정리했어? 이번엔 대내외 경영활동을 고려해 별도 행사를 갖지 않는 대신 사회기부를 하기로 결정했거든. 이거 아주 중요한 기사인 거 알지?
넵.
그럼 프린트해서 내 자리로 가져오고.
넵.
점심 먹고 LS티비 컨텐츠 촬영장 잠깐 가본다고 했지?
넵. <laughs>
유관부서에서 전구체 사업 진출 관련 보도자료 오늘 넘어야 한다는데? LS 엘엔에프 배터리 솔루션 관련해서.
아, 넵.
비전 이공삼공 기사도 아주 잘 썼잖아. 그래서 이번에 더 기대하나 봐. 가능할까?
그럼 촬영장 갔다가 다시 사무실로 돌아와서 자료 정리하고 퇴근해야 하잖아. 바로 직퇴하고 싶은데. 네. 응?
팀장님, 외근 다녀오겠습니다.
어, 다녀와 다녀와. 근데 그럼 나 누구랑 점심 먹어?
이호창 본부장님이랑 드세요. 소울메이트시잖아요. 다녀오겠습니다.
<laughs> 놀리는 건가?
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 어? 생각보다 일찍 끝났네요?
어, 그러게. 복귀할지 팀장님께 여쭤봐. 어, 나 급한 전화 와서 통화 좀 하고 올게.
네. 저희 외부 일정 잘 마무리했습니다. 혹시 바로 퇴근해도 될까요?
급건이 좀 많이 들어와서 복귀해서 처리 좀 해줘야 할 것 같아.
팀장님께 보고했어?
네. 방금 말씀드렸는데 급건이 좀 생겼다고 하네요.
근데 답장 그렇게 보낼 거야? 점을 왜 이렇게 많이 찍었어? 팀장님한테 서운해?
티나요?
조금?
맹.
그래도 팀장님한테 냉은 좀 아니지 않아?
네. <laughs>
이거 누가 봐도 대답하기 싫어하는 느낌인데?
네네.
이건 더 이상 물어보지 말라는 거고. <laughs> 군대야?
넵.
그냥 깔끔하게 넵넵에 느낌표 하나 찍어 보내자. 어.
넵.
아, 고생했어.
고생하셨습니다.
어? 팀장님 어디 가셨지?
그러게요. 회의 가셨나? 어? <laughs> 팀장님이다. <laughs>
아, 야, 수빈 씨 좋겠다.
뭐라고 해야 해요?
팀장님이 잘 이끌어 주신 덕분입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어?
이거 무슨 뜻이에요?
이게 아직 우리 회사에서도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인데.
단칼?
아니야, 긍정적인 의미야.
다켜.
뭘 켜?
다큐?
예능 같아.
데크!
그냥 좋은 의미로 생각하자고. 오키도키.
도키!
오케이, 고생했어.
말씀하신 자료 팀장님 자리에 올려두었습니다.
Thank you.
팀장님, 설마 디귿 키읔이 thank you였어요?
응. Thank you.